출애굽기 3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깔아 물리며 여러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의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라 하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아멘. 2021년 3월 1일 월요일 삼일절. 참으로 뜻깊은 날이다. 우리나라가 한민족이 일본 식민 지배 통치에 항거하여 독립선언서를 발표하며 독립의사를 만방에 알린 날이다. 1919년 3월 1일로부터 102번째를 맞이한다. 중요한 날이다. 그 어느 국경일보다 의미가 크고 대대손손 지켜야 하는 날이다. 하지만 작금의 현실은 그러하지 못한 것 같다. 관심 없다.
이래서야 되겠는가? 4차 산업혁명으로 앞선 문명 문화를 이끌고 있으면서 삼일절의 국경일이 예전같지 아니한 것은 큰 불찰이다. 성경 가운데서도 모세 오경을 통하여 역사를 되새기며 거듭나는 것을 보았다. 우리나라의 암울했던 침략당한 역사를 한치도 잊어서는 안 된다. 특히나 일본의 침략으로 임진왜란, 한일합방 등 수치스럽지만 국력이 약할 때면 앞으로도 언제든 당할 수 있다. 우리 민족이 다른 나라를 침략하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침략당하면 안 되지 않겠는가. 그 점을 생각하니 내가 더욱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다. 나, 개개인이 바른 생각과 온전한 신체로 성장하고 변할 때 국가는 발전한다. 디바인 매트릭스에서 그런다. 총 인원의 1%의 제곱근이면 변화된다고 한다. 성경에 겨자씨만한 믿음이면 된다는 말이 정말이다. 온 우주가 그렇게 에너지, 파동, 물질로 시공간을 초월한 상태로 끊임없이 이어져 있고 서로 좋은 물질들끼리 끌어당긴다고 한다. 바로 내가 좋은 에너지, 물질로 주변을 정화하고 좋은 에너지, 물질로 확산되고 싶다. 하나님을 믿는 중심으로 사순절을 거룩히 지켜나가며 더욱 거듭나기를 원한다. 감사한 하루를 이끌어 주시고 현재를 충실히 살게끔 미래를 꿈이 실현되는 터전으로 가꾸어 주신다. 항상 삼일절을 기억하며 세상을 향해 돌파, 독립하는 마음을 키워야 한다. 참 좋은 세상이다. 감사하다. 고맙다. 꾸준히 좋아지고 있다. 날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힘든 일도 있겠지만 나 그때마다 늘 함께 할게. 하나님 보이신 그 사랑으로 난 또한 너를 사랑해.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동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여 내 맘 붙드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軍部の命令通り、俺作戦に加われ。たかがゼロのたまらみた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正直に話を教えてほしいわ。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無事の奴らはどこだ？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내 아이에게 줄 수 있는 물이 이것뿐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매일 30km를 걸어 힘겹게 물을 퍼왔지만 그 물은 아이에게 치명적인 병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이 물이 내 아이를 아프게 할 것을 알지만 이 물이라도 마시지 않으면 아이는 살 수 없습니다. 날마다 1,400명의 아이들이 더러운 물로 사망합니다. 이 아이들의 생명을 지켜주세요. 깨끗한 물을 보내주세요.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더 많은 아이들에게 안전한 식수를 제공하기 위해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금 1522-8476으로 문자 식수를 보내셔서 월 10,000원을 후원해주세요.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매달 당신의 후원금이 생명을 살리는 정수관리약이 되고 깨끗한 물이 되어 더 많은 가정에 자그마한 물을 제공할 것입니다.
나의 의지시라.
지금 생명을 살리는 깨끗한 물을 보내주세요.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꼭 살아서 지켜요.
나의 구세주,
그리고 내 평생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들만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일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우리 경상도에서는 막 군감자라 하는데 군감자란 말이 참말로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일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갱계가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오.
땅 지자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갱기 하나 가지고 논쟁이 야, 개똥.
이것이 행복이라오.
네가 본 중에서 마지막으로 본 우리 군인 어린자가 얼마나 돼가?
100명 정도요.
야, 100명?
200은 좋게 넘는다고 들었는데. 그게 매번 들쑥날쑥이라 정확한 수는 몰라요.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그 족발새끼는 보지 말아도 할 수가 없어. 뭔 줄 아냐? 응? 너 생각해 왜 줄 아냐? 어제 사직한 인물이 오늘은 총리꾼이 될 수 있다. 이거 야, 내 말이 어? 야, 나는 원래는 경안에서 염소 키우는 놈이었어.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쑥대밭이 앞에서 싸우고 죽이고 이러고 나면은 우리 엄치던 저집에서 아주 울지라도 된 놈이었어. 경성에서 내려오면서 일본 놈 개새끼 떠난 거를 갱기사이야 새끼는 또 나 앞에 다 쓰러졌어. 또 병도 안 하고 저 새끼는 우리 타러 왔다가 우리한테 식량만 굶기면은 아우 도적놈들이었어. 야, 여기 다 놈들이 아니야. 야, 여기 진짜 갱기 한 마리라도 있으면 손 들어.
이것이
야, 손 들어. 어? 너 여기 있느냐? 응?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이부이발처럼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야, 이 자식이 뭐 말버릇이라는 게 없냐? 이거 학기 저기가 비냐 안 하나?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수련대가 아버지 뒷담지 마냥 진짜 무덤 하고 없겠노.
이것이 행복이라오.
아니 너 뭐 하는 거니?
내가 도대체 쌤 빠지겠지. 도둑 새끼들 하나도 없잖아. 도적도 옛적 행도적이지. 내가 손님 만나보면서 지들에 대한 도적질 한 번 한 적이나 있어. 성님 쎄까맣게 잊었나 본데. 나 망한 적이 없어. 이번이 마지막 마지막 벌써 몇 년째 팔자에도 없는 독립군이 돼가지고 쫄쫄 굶어가면서 뭐하는 짓이었대.
너 새카맣게 잊었나 본데 성님하면서 쫓아온 건 너야. 내가 너한테 오라 그랬니?
그래? 에이씨. 이번이 마지막이었습니까? 저 이대로 동시장 챙겨가지고 내려갑시다. 아, 돈이 더 좀 어디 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내 새끼 맞이했으니까 동생들 다 생각하고 각자 말고 그러죠.
야, 그래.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초등학교 친해지면 뭐 어디야?